인생 공부 조경자. 봄비가 촉촉히 내리고 있는 새벽 공기, 맑고 상쾌하니 기분 좋게 눈이 떠여졌나 보다. 자고 일어나면 자연스럽게 화장실에서 시원하게 볼일을 보고 언제 어디서라도 책을 볼 수 있는 환경과 여건에 감사하다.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영향을 받게 되고 현재 만나는 다섯 사람을 합쳐서 나누기 하면 바로 나의 모습이 그 안에 다 녹아있다고 보면 되듯이 주위에 있는 지인들을 통해서 배운 인생 공부를 함께 풀어보고자 한다. 함께 자주 만나 밥도 같이 먹고 대화도 하는 언니가 있다. 언니는 전화를 들었다면 삼십 분도 좋고 한 시간도 좋고 통화 이야기가 길다. 밥을 먹다가도 대화하다가도 핸드폰이나 집 전화가 오면 나중에 할게, 다음에 통화하자, 손님이 함께 있다는 말로 잘라 끊지 않고 오롯이 통화에만 집중한다. 마치 옆에 아무도 없는 것처럼 그 언니와 함께 있으면 왠지 허전함이랄까 서운함이랄까 모든 통화가 끝나고서야 다시금 본연의 일상의 대화 속으로 돌아온다. 언제 그랬느냐는 듯이 말이다. 이 언니를 이해하고 그럴 수도 있겠다 하고 마음에서 놓아버리고 자유를 얻기까지가 십 년이란 세월이 흘렀어야 언니를 만날 땐 어느새 자연스럽게 한 권의 책을 들고 가게 되었다. 언니에게 전화벨이 울리면 난 옆에서 책을 펼치고 나 또한 책 속으로 나만의 진도를 나간다. 그 긴 긴 대화가 끝날 땐 나 또한 책 속에 푹 빠져 나도 편안하고 언니도 편안하고 또 밥 먹고 차 마시고 과일도 먹고 대화하다 피곤하면은 긴 소파에서 한숨 자기도 하고 그러면서 일상에 살아가는 이야기도 공유하고 그렇게 삶이 익어간다. 또 한 사람은 웃음스쿨에서 함께 활동하시는 선생님이신데 그분의 철학은 어떤 만남이든 일단 약속과 만남이 이루어지면 핸드폰부터 끄거나 무음으로 하여 가방에 넣어두고 대화에만 집중을 한다. 내 앞에 있는 사람과만 집중하여 중간에 폰을 만지작거리거나 시계를 보거나 하는 것도 없이 한 시간이든 두 시간이든 약속 시간까지 내 앞에 사람에게만 백 퍼센트 집중하는 자신만의 철학을 실천하는 사람을 볼 때 배려받는다는, 존중받는, 귀히 여김받는 느낌이라 삶의 현장에서 또 다른 배움을 접한다.
주식에 많은 돈을 잃었고 다시는 하지 않겠다고 하는 한 사람은 시도 때도 없이 폰을 만지작거린다. 주식을 보는 시간이 많다 보니 함께해서도 너무나도 먼 그대라고 할까. 주식을 보면서 욕을 했다가 화를 냈다가 계속 짜증 섞인 모습이다. 안한다 안한다 하면서도 잘 손을 못 대는 건 그만큼 미련이 남아서이고 본전 생각이 나기 때문이라는데, 과감하게 정리하고 노력해서 꾸준한 수입 창출이 되는 일을 선택하기가 쉽지가 않고 크게 한 몫을 맛본 다음이라 손 씻는 것이 단호한 결단이 필요하다는 것을 다시금 실감나게 배웠다. 다단계, 노름, 게임, 금융 다단계, 이자를 많이 준다고 목돈을 집어넣게 만드는 지인이라는 사람들이 적은 재산을 탕진하게 하고 빚더미에 앉히는 파렴치한 쓰레기 같은 사람들, 온갖 미소학으로 입에 혀같이 달콤하게 미끼를 던져 홀리게 그럴듯하게 설명하여 돈이 없으면 빚을 내서라도 심지어 카드 현금 대출, 심지어 카드 깡이니 비싼 이자를 주고서라도 돈을 끌어 투자하라는 권유를 혹해서 넣다 보면 같이 망하는 지름길이다. 친분이 있으면 있을수록 원망이 커지고 죽어라 안 쓰고 안 먹고 아끼던 그 피 같은 돈들을 고스란히 갖다 바친 끝에는 누구를 탓하지도 원망하지도 책임을 져 줄이는 그 누구도 하나도 없이 결국 그 모든 모진 어깨에 무거운 삶의 무게 책임은 혼자 짊어져야 했다. 멘탈이 약한 이는 결국 스스로 목숨을 저버리는 경우도 있고 심지어 살인도 마다않는 뉴스 속 주인공이 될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절로 난다. 그렇다. 무엇을 선택하느냐는 본인에게 달렸다. 사기꾼에게 돈을 빌려주는 것도 그렇고 도둑이 훔쳐가는 것도 지키지 못한 본인의 탓도 있다고 볼 수 있다. 그래서 비싼 인생 공부를 하는 것이다. 생명과 맞바꾸었다고 생각하라고 하는 지인도 있고 살아있으니 다 시간이 흐르면 해결될 테이니 힘내라는 지인도 있고 이자 없이 큰 돈을 빌려주면서 천천히 갚으라고 하는 고마운 지인도 있고 덕분에 더불어 살아가는 삶을 내 새 힘내어 살아낼 수 있는 것이다. 또 다른 지인은 어리석은 본인 책임이라며 계속해서 만날 때마다 무거운 짐을 한 겹 더 얹어주는 이도 있었다. 생각해서 하는 말이라고 따끔하게 충고해주는 것이라고. 그리고 친구 중에는 너무 힘들어 돈 얘기를 할 때 돈거래는 하지 말자라며 과감하게 선을 그어버리는 이도 지나고 보니 다 나에게 씩씩하게 살아남을 수 있는 힘을 준 고마운 친구였구나 하는 생각도 들긴 한다.
돈을 빌려준 이도 고맙고 거절한 이도 고맙고 또 걱정해주는 이도 밥 사주는 이도 질책하는 이도 모두 나에겐 고마운 지인들이었다. 남을 끌어들여 어쨌거나 투자를 하고 해야 본인들이 몇백만 원씩 챙겨갔으니 없는 사람 피 빨아먹는 허피개 같고 모개같이 아주 몹쓸 사람들 더럽고 치사하고 완전 거지들이다. 사기꾼 수법으로 투자하게끔 그물에 미끼에 혹해서 똥파리에 걸려들은 본인 잘못이 제일 크다고 할 수 있다. 남의 말에 투자해서는 안 된다. 돈은 은행을 믿어야지 은행과 거래를 해야 한다. 사기꾼들은 남은 힘들게 해놓고도 본인들은 아무렇지 않게 지들 할 짓은 다 하며 살더라는 것이다. 본인들이 얼마나 남들을 힘들게 한지도 모르고 지나가 보면 이 모든 것들이 욕심에서 벌어진 어리석은 선택을 한 것이다. 그래, 다 잘됐다. 걸음망에서 걸러내는 작업, 인생 공부, 경제 공부 확실히 제대로 했다. 다시금 밑바닥에서 시작해야 하는 어리석은 아픔을 안고 일어서는데 데미지가 어마어마하게 크다고 할지라도 평범하고 소중한 한 계단 한 계단의 경제를 일구고 살아가는 행복을 찾았으니 이런 경험을 통하여 깨달은 것이 있다면 성실히 벌어 정직하게 벌어 잘 살아가는 평범한 삶이 최고로 고마운 나의 삶의 경제에서 자유로워짐이다. 맘 편히 사는 것이 최고의 행복이더라. 남의 것을 부러워하지 말고 쉽게 큰 돈을 번다는 유혹에 빠지지도 말고 돈 빌려주고 사기꾼에게 떼이지도 말고 내 것은 내가 지킬 줄 아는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 행복이다. 평범하게 사는 것이 고맙고 감사한 소중한 삶이라는 것을 다시금 실감을 하고 뼛속 깊이 일상의 행복이 바로 천금과도 바꿀 수 없는 고귀한 삶이라는 것을 엄청난 비싼 동능금을 내고서야 배운 인생 공부였다. 비오는 개수만큼 행복한 부자 조경자로 살아갈 수 있어 감사하고 감사하다.